네, 저는 사실 동명의 원작의 말할 수 없는 비밀 그 대만 원작을 너무 좋아했어서 당연히 이 영화를 선택을 하게 됐고, 가장 끌린 점이 뭐냐면 사실 그 유준이라는 캐릭터가 피아니스트인데 저는 이제 피아노를 다룰 줄은 모르거든요. 근데 이제 영화에서 또 유준을 통해서 피아노를 치는 모습을 연기를 할 수 있는 점과, 그리고 영화에서는 사실 멜로라는 장르를 한 번도 해보지 않았는데 멜로라는 장르도 꼭 한번 해보고 싶었다는 생각에 이 작품을 선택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네.
네, 원진아 배우님.
네, 저 역시도 원작에 되게 팬이었어서 영화에 대한 좋은 기억이 많이 남아 있었고 사실은 그것 때문에 조금 두려움은 있었던 것 같아요. 이미 팬층이 좀 탄탄한 영화였기 때문에 아, 이걸 도전을 하는 게 맞는가, 내가 잘할 수 있을까 고민을 좀 많이 했었던 것 같고 또 영화에서 멜로라는 어떤 소재가 어떤 한 부분으로 소비되는 경우도 많잖아요. 근데 이렇게 메인으로 멜로 사랑 이야기를 주로 다룰 수 있는 영화에서 사랑을 하고 사랑을 받는 역할을 한다라는 게 굉장히 저에게는 큰 기회이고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서 망설이지 않고 참여를 했던 것 같습니다.
저는 음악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저에게 이렇게 첫 영화 데뷔작이 음악이 중심이 된 영화를 이렇게 촬영할 수 있게 된다는 점이 저에게는 너무 뜻깊을 것 같았고요. 또 저도 원작을 너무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우리나라에서도 어떻게 재탄생될 수 있을까 하는 기대감 또 설레임 그런 마음으로 함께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
네. 저도 <laughs> 원작을 굉장히 좋아했고 네, 팬이었었거든요. 어느 정도 팬이었냐면 혼자서 대만의 그 원작의 촬영지를 찾아갈 정도로 굉장히 재밌게 봤고 좋아하고 좀 사랑하는 영화 가운데 하나였는데 이 제안을 주셔가지고 저 역시 좀 두려운 마음도 있었지만 그래도 좋은 건 많이 <laughs> 나누라고 한국으로 다시 가져와서 이 좋은 이야기를 좀 더 우리에게 맞게 그렇게 만들어서 이제 관객분들에게 재미와 감동도 같이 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네, 욕심을 내어서 도전하게 되었습니다.